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운세 달려볼게요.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에서 아름답네요. 스타가 나왔죠. 정말 타로 카드처럼 이렇게 스타처럼 빵하고 쨍할 날, 정말 대박나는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도 팔 소드가 나왔죠. 이거는 갇혀있지 않고 내가 당당하게 벗어나고 나의 그런 행보를 알리고 열심히 달리는 날로 보이네요. 이 팔소드는 항상 갇혀가지고 어디에 꽂혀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민하는 건데, 오늘의 소띠 팔소드는 활발하게 날개를 달고 달려가네요. 자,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 오늘 운세는 킹 소드가 나왔죠. 그래도 냉정한 이성을 찾는 여왕이 나왔죠. 그렇지만 하프를 켜면서 마음을 달래고 있네요. 나 외로움, 고독함을 달래고 있는 것 같아요. 하프를 켜면서 힐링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 오늘 운세는 퀸 펜타클이 나왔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 오늘 안정적으로 소득, 결실, 결과물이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실속 있는 날이시길 바랄게요. 자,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 아우 귀엽네요. 풀카드. 혼자 자유롭게 떠나네요. 여행을 갈까요? 벗어날까요? 휴가 갈까요? 오늘은 힐링되고 행복해 보이네요. 자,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도 월드가 나와서 나만의 세상을 펼칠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타로 카드처럼 정말 그동안 뭐 마음고생, 몸고생 했던 걸 보상받고 이렇게 여유롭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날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는 8번 스트렝스가 나왔죠. 지금 고마하고 있죠. 지금 힘겨루긴 안 하지만 인내의 시간을 보내고 이 친구하고 타협한 것 같아요. 내가 마음고생 몸고생 했던 게 오늘은 내 힘과 나의 주장, 나의 말빨이 먹히는 날로 보일 수 있어요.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 운세는 13번 데스가 나왔죠. 데스는 이제 죽음 부활인데 어떤 그동안 뭔가 결정했던 걸 다 골치 아팠던 게 해결됐을까요? 아니면은 그동안 그런 걸 다 저기 하고 새로운 출발일 수도 보이죠. 자, 원숭이 볼게요. 원숭이 오늘의 운세는 Ten Sword가 나왔죠. Ten Sword가 나와서 힘들어 보이죠. 힘들어 보여서 보이지만 자질구레하고 골치 아팠고 인간관계 뭐 골치 아픈 이런 기타 등등을 잘 해결하시면 속 시원할 수도 있답니다.
닭띠 볼게요. 닭띠 오늘은 칠환주가 있죠. 칠환주가 있어서 오늘은 뭔가 바쁘고 헤어나 바쁘고 힘들고 하지만 끝까지 아유 지금 뭔가 그 있지만 버티면 이길 수 있어요. 오늘은 약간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지만 버티시면 승리할 수, 얘네들 물리칠 수 있답니다. 자, 개띠 볼게요. 개띠 오늘은 8컵이 나왔죠. 8컵이 나와서 이제 걸어가는 뒷모습이 약간 어떻게 보세요? 우아해 보이나요? 쓸쓸해 보이나요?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너무 힘들어 돌아갈까 그만둘까 하지만 나중에는 또 힘을 내시고 다시 돌아와서 했던 일, 뭐 대인관계, 가정생활, 연인간에 다시 좋을 수 있답니다. 돼지 볼게요. 돼지 오늘은 아우 7 펜타클 아가야가 나왔죠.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이거는 지금의 안정을 취하는 거죠. 안정을 취하는데 더 열심히 하면 더 소득이 있어요. 더 소득. 잘 건강도 살피면서 더 열심히 열정을 향해서 달려보시면 더 결과물은 좋답니다. 자, 운세 달렸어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